당신 차는 EPD가 꼭 필요합니다. 동영상을 보시면 귀하에게 행운을 가져다 주옵니다. 자동차 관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그동안 늘 하던 자동차 유지관리 사항입니다. 엔진오일, 각 차량 규격에 맞는 오일로 교환, 약 1만 km. 점도에 따라서 연비에 영향을 줄 수 있다. 미션 오일, 각 차량 규격에 맞는 오일로 교환, 약 8만 km. 미션 오일이 나쁘면 슬립 또는 변속 충격이 발생하고 연비가 떨어집니다. 냉각수, 각 차량 규격에 맞는 부동액으로 교환, 약 2년. 부동액과 물의 비중은 사용지역 최저온도에서 5 내지 10도 낮게 한다. 너무 낮은 온도로 비중을 설정하면 연비와 출력이 떨어질 수 있다. 물은 증류수를 사용하고 지하수, 생수, 수도물은 사용하지 마세요. 산화될 우려가 있습니다. 부동액은 계절에 따라 지역의 기온에 맞추어 비중을 조절하여 사용하면 출력 성능이 좋아지고 연비가 좋아질 수 있다. pH는 7.5 내지 8.5로 맞추어야 합니다. 에어필터, 엔진오일 교환할 때 교환하고 5000km 주행 후 수시로 점검하는 것이 좋다. 타이어, 적정 공기압 확인. 기타 오일류 및 소모부품, 서비스 매뉴얼을 참조하세요. 우리는 그동안 자동차 관리를 소모품 관리가 전부라고 생각했습니다. 카뷰레타 연료 분사 방식 시대에 머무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내연기관의 연료 분사 시스템 발전은 카뷰레타, SPI, MPI, GDI 순으로 발전하였고 SPI 방식 때부터 전자제어가 비중이 높아지면서 현재에는 50% 이상의 전자제어 장치가 있어 전력관리가 필요합니다. 물론 오너분들이 실시간으로 복잡하게 제어하는 것을 관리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여 자동차 제조회사에서 설계된 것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따라서 제조사에서는 우수한 인력들을 동원하여 성능과 안전 그리고 연비 향상과 공해 문제를 해결하고자 알고리즘을 계속 연구를 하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전자제어 장치는 전원 전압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컴퓨터에서 전압을 검출하여 전압 변화에 따른 연료 분사 시간을 보정하여 최적의 성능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지만, 그러나 실시간으로 변화되는 것을 100% 대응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이러한 제어 오차를 보완하고자 LDK 연구소에서는 전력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연구하여 EPD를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2013년에는 서울국제발명전시회에서 금상을 수상하였고, 2016년에는 특허청 특허기술평가 지원 사업을 통해 150억의 기술평가를 받은 유일한 연료절감 장치입니다. EPD 시스템은 자동차 전기제어 장치에서 쓰고 남은 전기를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공급하여 컴퓨터 학습 제어 오차를 줄이고 발전기 가동량을 줄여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줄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EPD 시스템 장착 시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컴퓨터의 제어 오차를 줄여 마력과 토크를 향상시킵니다. 컴퓨터의 제어 오차를 줄여 노킹과 소음을 줄여줍니다. 컴퓨터의 제어 오차를 줄여 매연을 감소시킨다. 컴퓨터의 제어 오차를 줄이고 발전기 가동률을 줄여 연비를 향상시킨다. 전력 환경이 좋아져 동력 전달 장치, 그리고 현가 장치와 조향 장치 등 전자제어 장치 작동이 원활하여 안정성과 제동력이 좋아지고 핸들과 가속 페달이 가볍다. 결국 오너들의 만족 효과는 운전이 편하다. 연비가 향상되어 연료가 10 내지 30% 정도 절약을 한다. 노킹과 소음이 줄어 차량 수명이 연장된다. EPD 사용은 렌탈 방법이 있어 매우 경제적이다. 다시 한번 EPD를 장착해야 할 이유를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EPD 장착하면 첫째, 경제적 효과입니다. 월 30만원 연료비를 지출했을 경우 최소 3만원에서 최대 9만원까지 절약을 합니다. EPD 렌탈료 19,700원 지불하고도 최소 10,300원에서 최대 70,300원까지 경제적 이익을 받고 26개월 렌탈 했을 때 최소 26만 7,800원에서 최대 182만 7,800원까지 벌게 될 것입니다. 또한 렌탈 만료가 되면 보증금액으로 EPD를 구매할 수 있는 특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투자 없이 큰 혜택을 누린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두 번째, 편한 운행 효과입니다. EPD를 장착하면 토크와 출력이 향상되고 소음과 진동이 줄어 운전이 매우 편하게 될 것입니다. 참고로 정비를 200만원 들여 정비한다 해도 EPD 장착 효과처럼 나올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자동차 수명 연장 효과입니다. 자동차가 노후가 되면 출력과 토크가 줄고 소음과 진동이 커져 고민할 수 있지만 EPD를 장착하면 해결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친환경 효과입니다. EPD를 장착하면 자동차의 컴퓨터 제어 오차를 줄여줌으로써 매연과 공해물질이 줄게 되어 친환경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은 네 가지 EPD 장착 효과 듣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허무맹랑해서 대꾸하기도 싫은가요? 주변 정비소 또는 카센터에서 절대 장착하지 말라고 하나요?
방송 또는 인터넷 유튜브에서 연료절감기는 절대 없다고 보셨나요? 당신은 혼란스럽고 판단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현명하신 분이면 직접 EPD를 확인하시고 결정하면 후회가 없을 겁니다. 효과가 없다면 렌탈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EPD 장착 후 대만족하였습니다. 당신도 지혜로운 선택을 하면 말도 안 되는 4가지 EPD 효과를 얻게 되고 행복한 드라이빙이 시작될 것입니다. EPD는 강요하지 않습니다. 믿고 선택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EPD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로 되어 있고 복잡한 알고리즘으로 프로그램화되어 있어 일반 단순한 제품처럼 설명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이 점 양해 바랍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것 있으시면 LDK 연구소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